오늘은 힐링하는 파파구리가 서울 근교에 걷기 좋은 길 몇 군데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경사가 완만하여 남녀노소 누구나 걸을 수 있는 곳으로 골라보았습니다. 먼저 파주 심학산입니다. 심학산은 파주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근처 출판도시 뒤편에 있는 나즈막한 산입니다. 자유로를 이용하여 많은 사람들이 나들이를 겸하여 찾는 곳이기도 합니다. 심학산의 진입은 여러 곳에서 할 수 있으나 약천사 방향에서 하는 것이 주차하기에 편합니다. 큰 절은 아니지만 산행 중 잠시 들러 차분히 마음을 가다듬기에 손색이 없는 곳입니다. 약천사를 나오면 바로 산행길인데 중간 둘레길과 정상 능선길을 택하여 걸을 수 있습니다. 이 길은 중간 둘레길인데 한 바퀴 도는데 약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며 중간에 능선길로 올라가는 곳이 여러 곳 있습니다. 멀리 한강이 보이고 출판단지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능선길로 올라왔습니다. 능선길은 넓고 평평해서 걷기에 아주 편합니다. 산 높이가 백육십구 미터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능선길도 누구나 부담 없이 오를 수 있습니다. 심학산 주변에는 맛집들도 많이 있어서 나들이 겸해서 다녀오면 좋습니다. 다음은 호암 늘솔길입니다. 호암 늘솔길은 서울대 정문에서 석수역에 이르는 서울 둘레길 제오 코스의 일부이며 호압사에서 시작되는 데크길입니다. 서울대 정문에서부터 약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면 호압사에 도착하고 시흥동 쪽에서 바로 호압사로 진입할 수 있습니다. 호압사에서부터 약 일 킬로미터 전 구간이 데크길로 조성되어 있는 무장애 숲길입니다. 늘솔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주변에 소나무가 많으며 휴게시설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데크길 끝까지 다다르면 석수역으로 갈 수도 있고 다시 호압사로 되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되돌아올 때는 데크길 바로 옆에 흙길을 택하여 걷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이 흙길은 데크길과 평행하게 호압사까지 갈 수 있으며 여러 곳에서 데크길과 흙길을 오갈 수 있습니다. 무장의 숲길, 호압사 늘솔길. 이번 주말에 한번 찾아보세요. 다음은 우이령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이령길은 경기도 송추와 서울 우이동을 잇는 완만한 무장의 고갯길입니다. 국립공원 구역 북한산과 도봉산 사이에 있으며 한국전쟁 당시 미군 공병대가 확장 개설했다고 합니다. 일이일 무장공비 사태 이후 출입이 통제되었다가 이천구 년부터 사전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루에 송추와 우이동 방면에서 각각 오백 명씩 천 명만 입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연환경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걸으며 오봉을 관망할 수 있는데 처음에 이봉까지만 보이다가 정상 부근에서는 오봉이 다 보입니다. 중간에 도봉산 중턱에 있는 석굴암을 둘러보는 것도 좋습니다. 석굴암은 암자 뒤편의 경관이 빼어난 서울 근교에서는 숨은 보석과 같은 기도도량이라고 합니다. 우이령 정상입니다. 이곳에는 아직도 대전차 장애물이 남아있습니다. 고갯마루를 넘어와서도 아름다운 길은 계속되며 우이동에는 이름난 맛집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 걸어도 아름다운 길. 좋은 벗들과 우이령길을 걸어보세요. 마지막으로 현충원 둘레길입니다. 현충원은 정문, 사당동 통문, 상도동 통문 등 세 군데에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정문으로 들어서면 잘 가꾸어진 공원의 느낌이 들며 여유롭게 산책 삼아 안쪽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나는 길가 가까이 있는 역대 대통령 묘소나 호국 영령들의 묘소를 참배하는 것도 뜻있는 일이라 하겠지요.
현충원 경내를 둘러본 다음에 상도동 통문으로 나가면 칠 호선 숭실대역으로, 사당동 통문으로 나가면 사 호선 국립묘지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통문 밖으로 나오면 이렇게 산책길과 연결됩니다. 이 길은 사 호선 국립묘지역에서부터 현충원을 한 바퀴 도는 둘레길입니다. 걷는 거리를 조절하여 원하는 곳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꼭 한번 가보아야 할 곳, 현충원을 둘레길 산책을 겸해 다녀오세요. 지금까지 서울 근교 걷기 좋은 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한 군데 골라 다녀와 보세요.